안녕하세요 여러분, こんにちは. 가벼운 일본어의 김명주입니다. 오늘은요, 저와 함께하는 스물여덟 번째 시간 이십팔 강인데요. 우리 이십팔 강도 열심히 저와 함께 일본어 공부하실 준비 되셨나요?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 이십팔 강에서 학습할 핵심 문장은요, 이제부터 짐을 쌀 거예요 예요. 우리 이 문장을 통해서요, 동사의 미래 표현 어떻게 하는지 배워볼 건데요. 우리 오늘 이십팔 강까지 학습하시면요, 동사의 과거, 현재, 미래까지 전부 마스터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기대되시죠? 그러면요, 지금부터는요, 단어 먼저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오늘의 첫 번째 단어는요, 이사라는 뜻의 引っ越し라는 단어입니다. 같이 해볼게요. 引っ越し, 引っ越し. 네, 좋아요. 자, 이제 곧이라고 할 때는요, もうすぐ라고 합니다. もうすぐ,もうすぐ. 네, 좋아요. 자, 짐 꾸리기는요, 荷造り라고 해요. 荷造り, 荷造り. 네, 좋습니다. 자, 끝나다, 마치다 라는 동사는요, 終わる라고 해요. 終わる,終わる. 네, 좋아요. 자, 이제부터 라고 할 때는요, これから라고 해요. これから,これから. 네, 잘하셨어요. 자, 아직 하지 않았다 라고 할 때 그 아직은요, まだ라고 합니다. まだ, まだ. 네, 좋습니다. 자, 어딘가에 살다 라고 하는 동사는요, 住む라고 해요. 住む, 住む. 네, 좋아요. 자, 장소는요, 場所라고 하는데요. 같이 해볼게요. 場所, 場所. 네, 잘하셨습니다. 자, 정해지다는요, 決まる라고 해요. 決まる, 決まる. 네, 좋아요. 자, 아파트는요, 일본어로 マンション이라고 합니다. マンション, マンション. 네, 좋습니다. 자, 만션은요, 맨션의 일본식 발음인데요. 우리가 아파트라고 했을 때는요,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중고층의 주거용 건물인데요. 일본에서는요, 이러한 높은 건물을요, 맨션이라고 하고요, 만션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맨션인 낮은 주거용 건물을 반대로 아파트라고 해서 아파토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아파트는 일본어로 만션이라고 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이런 문화 차이가 참 재밌죠? 그러면요, 지금부터는요, 리얼 회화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요, 야마다와 곧 이사를 가는 하나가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어떤 대화를 나누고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사는 언제입니까? 引っ越しはいつですか? 이사는 시월 이일이에요. 引っ越しはじゅうがつふつかです. 이제 곧이네요. 짐은 다 쌌어요? もうすぐですね。荷造りは終わりましたか? 네, 좋습니다. 아직이에요. 이제부터 짐을 쌀 거예요. まだです。これから荷造りをします。 네. 살 곳은 정해졌어요? 住む場所は決まりましたか? 네, 역 근처 아파트예요. はい、駅の近くのマンションです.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는요, 역 근처 아파트로 곧 이사를 갈 계획이네요. 네, 우리 리얼 회화 속에 숨어있는 핵심 표현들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요, 동사의 미래 표현 배워볼 건데요. 일본어에는요, 미래 표현이 딱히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요, 동사의 현재형이 미래를 대신하는데요. 그래서 동사의 마스형이 바로 미래형 그대로 쓰이게 됩니다. 또 미래형으로 쓰일 때는요, 미래를 나타내는 명사와 함께 쓰이기 때문에 아, 이때는 미래형으로 쓰였구나 하고 여러분들 확실히 구분하실 수 있을 건데요. 자, 예문 같이 살펴볼게요. 자, 내일 일할 거예요 라고 했을 때 우리 미래를 나타내는 내일이라고 하는 명사랑 같이 쓰였어요. 그래서 明日働きますか 라고 하면요, 내일 일할 거예요 라고 하는 미래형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요, 만약에 明日 없이 働きますか 라고만 보면 우리 일을 해요, 일을 할 거예요. 현재형인지 미래형인지 확실하게 구분할 수 없지만 明日라고 하는 미래형 명사가 붙었기 때문에 아,